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아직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곧 발생하게 될 어떠한 일을 예측하여서 규정을 미리 주시는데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왕에 대한 규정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지금 모압 광야에서 신명기 교육을 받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은 이제 곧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끄시게 되는 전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성공적으로 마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땅에 정착하게 될 때에 그 공동체 안에서는 다음과 같은 논의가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주위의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을 세우자. 우리도 왕을 한번 세워보자라는 것이죠. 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미래에 발생하게 될 이러한 논의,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는 이미 이스라엘을 제외한 주변의 나라들은 왕정 정치, 왕정 국가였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강한 힘과 능력을 가진 한 사람이 나라를 대표하여 통치하고 또한 전쟁을 앞장서서 이끌고 다스리는 이 왕정 정치.
이것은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은요, 신정 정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특정한 사람이 왕이 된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직접 통치하는 방식인데, 물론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지만 주변의 나라들과 우리의 현재를 비교하면서 보기 시작하면은 우리의 모습이 한없이 초라해지는 정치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는 왕에 대한 요구가 반드시 발생하게 될 것이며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렇게 진행되어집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왕에 대한 규정을 이 신명기 17장에서 미리 주시게 됩니다. 첫 번째, 그렇다면 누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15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이스라엘에서 왕이 될 사람의 두 가지 조건 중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었고 두 번째는 반드시 이스라엘 사람이어야만 했습니다. 왕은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이 세워야 한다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여기에는 인종이 혼혈과 혼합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외적으로 더 위대해 보이고 큰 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 오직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구별하신 사람이 왕이 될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왕이 된다면 그 왕으로서 금기해야 할 사항들을 제시하고 있는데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아야 했고, 정략적인 결혼을 금지해야 했고, 마지막으로 은과 금을 많이 쌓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이 전쟁에 필요한 무기, 또한 그 병마를 필요 이상으로 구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또한 이 전쟁을 인간의 방법으로 조종하기 위한 정략적인 결혼도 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부유함의 상징인 은과 금을 필요 이상으로 쌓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나라와 같은 왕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왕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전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써 온전히 하나님만 올려드리며 나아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긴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반드시 해야 할 사항 한 가지도 언급합니다. 18절과 19절을 보시면 그가 왕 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이스라엘의 왕은 반드시 율법서의 등사본을 만들어서 자신의 곁에 두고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면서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해야 했고 율법의 모든 것을 지켜 행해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해야 할 가장 첫 번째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지금 언급하고 있습니다. 왕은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면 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부국강병을 이루는 것, 바로 왕이 하나님을 섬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왕에 대한 규정을 이스라엘에게 주심으로써 이스라엘이 나중에 왕을 요구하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이스라엘의 이 왕정 정치는 대실패로 마무리 짓게 됩니다. 왜 실패하였습니까? 바로 이들이 실패한 근본적인 이유는 지금 주어지고 있는 이 말씀을 지켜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규정들, 금기의 사항들, 반드시 행할 것들 모두 지켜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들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다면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봅시다. 그러면 나는 이스라엘의 이 왕에게 주어진 조건들처럼 나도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있는가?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오늘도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 같은 그러한 인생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은가? 질문해 봅시다. 세상 사람들이 소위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좋은 집, 좋은 차 끌고 다닌다고 해서 나도 그 사람들과 같은 인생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는 이러한 규정을 지켜내지 못했기 때문인데, 그렇게 된 이유는 다른 나라와 같이 외적인 것을 쫓으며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외적인 것, 화려해 보이는 것을 쫓으며 살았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결국 우리의 첫 번째 회복은 내가 말씀 곁에 서는 것이며 두 번째 회복은 세상과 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을 버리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세상과는 구별된 복된 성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